네, 안녕하세요. 생등심입니다. 네, 오늘은 이 워싱턴 DC가 프리메이슨의 표식으로 도배가 돼 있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저랑 같이 검색해 보시면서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구글 어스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뭐 네이버로 들어가서 뭐 어디로든지 다 가능한데 구글 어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이런 화면이 뜨고 실행을 눌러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네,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지형이 떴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들어가야 될 때는 어디? 예, 워싱턴 DC. 제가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워싱턴 DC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워싱턴 DC가 이제 프리메이슨 표식으로, 그 상징으로 이 도시가 세워졌다라는 것. 조지 워싱턴 자체가 이제 프리메이슨 수장이었기 때문에 이 이름을 다 따서 이제 프리메이슨들은 그렇게 이 도시에다가 그 상징을 부여한 것이죠. 그럼 무엇입니까? 이 중심부에 미국의 수도 이 워싱턴의 프리메이슨의 상징으로 이 도시를 계획해서 만들었다. 이것은 미국 전체가 프리메이슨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것은 믿는 사람이 있고 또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그 믿음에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단순하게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워싱턴 지도가 떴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해갖고 컴퍼스와 직각자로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컴퍼스와 직각자로 보는데, 근데 저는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저는 오히려 여기가 컴퍼스와 직각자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지 않나. 예, 그래서 여기가 자체가 이제 그 프리메이슨의 컴퍼스와 직각자에 대한 표식으로 저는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처음에 딱 여기 들어오면은 도드라지는 게 뭘까요? 바로 이 오망성, 이 오망성에 대한 표식이죠. 오망성은 이제 바포멧의 뿔을 상징하면서 바포멧의 별로도 우리가 얘기하는데 사단의 별이죠. 예, 다윗의 별과는 다른 이제 사단의 별로 저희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오망성이 이렇게, 예, 돼 있다라는 것. 펜타곤도 이 오망성으로 이루어진 국방성이죠. 미국 국방성. 예, 그것도 이 펜타곤도 이 오망성을 기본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워싱턴 DC가 일단 이 오망성, 사단의 별로, 바포멧의 별로 되어 있다는 건 재밌는 게 이 끝점 여기가 백악관입니다. 네, 백악관이 있고, 그리고 그 밑으로 여기가 이제 워싱턴 기념탑, 그리고 여기가 링컨 기념관, 링컨도 역시 프리메이슨이었죠. 예, 그리고 미국 의회 의사당, 예, 여기 캐피탈, 예, 여기 있고, 네, 이게 보시면은 이 오망성이 있고, 그리고 잘 보시면은 여기 이 위에 꼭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여기 끝, 그리고 쭉 밑으로 일직선으로 돼 있죠. 일직선으로 쭉 돼 있어서 의사당까지, 예, 의사당에서 이제 의사당에서 쭉 이렇게 꼭지점을 따라서 연결하면 <clears throat> 피라미드 형태가 아주 잘 나타난다라는 것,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팩트를 체크할 게 뭐냐면, 이제 보시면 여기가 이제 호루스의 눈에 해당되는 지역이죠. 피라미드라고 한다면 이 상단에 이 모든 것을 보는 눈 해서 이제 호루스의 눈이 여기에 위치를 한다라고 저희들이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 위치에 무엇이냐면 딱 보셔도 여기가 되게 도드라지죠. 네, 여기가 뭐 이렇게 보면은 멀리서 보면 눈동자처럼, 네, 그 눈동자처럼 딱 그 중심에 있는 것 같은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개개인의 생각의 차이니까, 네, 저는 좀 그렇게 보이네요. 이 건물이 뭐냐? 네, 여기도 역시 피라미드 형태로 이 지붕이 이루어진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죠? 피라미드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가 바로 프리메이슨 랏지예요. 프리메이슨 랏지인데, 이 랏지가 뭐냐면 뭐 교회로 따지면은 예배당, 네, 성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프리메이슨 랏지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 눈에 해당되는 여기가 이제 프리메이슨 이 랏지가 있다라는 것, 예, 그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백악관이 여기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악관의 위치는 누구의 통제를 받냐? 바로 이 메이슨의 통제를 받는다. 프리메이슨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이루어져 있고 또 그들의 통치 가운데 정치가 이루어져 나간다라는 것. 여러 가지 이제 경제, 문화 모든 분야가 이제 이 프리메이슨에 의해 이제 다스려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런 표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피라미드 하단에 정 가운데 하단으로 내려가 보면 뭐 링컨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메이슨 일원이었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워싱턴 기념탑이라고 있어요. 워싱턴 기념탑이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그 전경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워싱턴 기념탑이 무엇로 이루어졌냐 이걸 한번 볼게요. 네, 워싱턴 기념탑 맨 위에 상단에 위치한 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워싱턴 기념탑입니다. 이게 뭐냐면 오벨리스크죠. 오벨리스크에 대해서 우리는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독교 국가라는 나라에서 오벨리스크를 세웠다라는 거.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자, 우리 이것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국회의사당과 함께 워싱턴 DC를 상징하는 건축물이다. 미국을 건국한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의 위엄을 기념하기 위해, 조지 워싱턴은 프리메이슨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의 남쪽 내셔널몰 서쪽 끝 지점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총 높이가요 170m라고 그래요. 170m. 자, 이게 왜 170m로 이루어졌나, 이것에 대해서 한번 보죠. 자, 단위 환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단위 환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데 미터로 바꾸고요. 자, 170m. 170m는 인치로 660, 이제 9, 뭐 6692, 뭐 이렇게 점 쪼쪼쪼 나가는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171만 돼도 두 자리 숫자가 바뀌어 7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70으로 한다라는 것은 666을 맞추기 위한, 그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이게 170m로 지어졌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많은 사람이 이건 너무나 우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뭐 믿거나 말거나, 그러나 저는 이것이 분명한 상징을 가지고 그 높이에 맞게 지어졌다라는 것, 그것을 저는 조금 강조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 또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오벨리스크, 고대 이집트 왕조에서 태양신을 기리며 세운 방첩탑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태양신을 기리는 오벨리스크를 기독교 국가에서 그것도 워싱턴 DC에 세웠다? 이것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그들이 과연 섬기는 것이 무엇인가? 이 메이슨들이, 프리메이슨이 섬기는 것들, 일루미나티라든지 그들이 추구하는 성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지금 우리한테 잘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워싱턴 DC에서는 이 기념탑보다 높은 건물이 들어설 수 없도록 제한한 법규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수도임에도 불구하고 워싱턴 DC의 고층 빌딩이 보기 드문 이유다라고 얘기하죠. 메이슨은 자신들이 세워놓은 그 높이에 도전하는 것들을 용서하지 않죠. 그래서 그 밑으로만 짓게 하기 위해 법령까지 지정해 놓는, 자신들보다 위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워싱턴 기념탑이 있다라는 것, 이것도 그 메이슨의 상징으로 아주 잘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밑에 하단 링컨 기념관과 기념탑 그리고 의사당 이렇게 해서 일직선에 나와 있고, 이 일직선의 꼭지점을 바탕으로 오망성의 이 꼭지점까지 연결 쭉 해서 도로로 연결해서 이 상단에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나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피라미드 윗 상단에 프리메이슨 랏지가 있다는 것. 이것은 그리고 이제 컴퍼스와 직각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을 좀 컴퍼스와 직각자로 그렇게 좀 보는데, 보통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컴퍼스와 직각자로 많이 말씀하세요. 예, 이쪽은 이제 컴퍼스와 직각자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부엉이 모양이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못 찾았어요. <laughs> 네, 그거는 좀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미국을 대표하는 그 수도가 이렇게 프리메이슨의 상징으로 도배가 돼 있다라는 것. 예, 이것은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지금 세계의 연합이 메이슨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프리메이슨이라든지 뭐 일루미나티. 그런데 이런 어떤 단어들에 집중하게 해서 이것을 음모론으로 꾸미고 그 음모론의 사람들을 함몰시키는 거죠. 아, 저 사람들 저거 몹쓸 사람들이네. 저 음모론자들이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교회, 기독교 내조차에서도 이것을 음모론으로 치부하고 그런 이제 목회자들을 조금 이상한 사람들로 내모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것들을 조금 아시고 정보를 나누시는 분들은 그 의지를 꺾지 말아야 돼요. 계속해서 그 주장을 확고히 해야 됩니다. 그것이 사명이고 이 마지막 때의 사람들에게 정보를 알려줘야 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불이익이 올지라도, 좀 세상적으로 불이익이 올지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타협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제 이거 영상 전에 나눴던 것이 엔화에 숨겨져 있는 일루미나티 표식, 그런 것들 저희가 나눴고, 1달러도 그렇게 제가 아는 거는 많지 않은데 그 1달러에 숨겨진 그 프리메이슨의 상징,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나눠보고, 다른 여러 가지 우리나라에서도 너무 많죠. 또 뭐 대중 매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 이제 롤린이 이제 좀 많이 뜨고 있는데, 거기도 보면 그 무대 1위 한 건가요? 전 잘 모르겠는데 어디에서 그냥 얼핏 본 건데, 그 영상 자체가, 무대 자체가 호루스의 눈으로 그렇게 꾸며져 있는 것을 좀 볼 수 있었어요. 우리가 좀 분별하면서 나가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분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물론 가설일 수 있고 또 그것이 뭐 사람들마다 개개인의 입장이 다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한번은 의심해 봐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한번 최근에 대중매체에서 이슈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